소음 괴롭힘, 가해자도 건강이 망가지는 충격적 이유. 당신은 알고 있나요? 소음 괴롭힘의 실체 가해자도 건강에 타격을 받는다. 소음은 단순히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특히 이 소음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에 의해 의도적으로 발생되는 경우 피해자가 경험하는 심각한 스트레스와 심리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러한 소음 괴롭힘의 가해자들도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소음의 심리적 피해. 소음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피해자는 빈번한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지속적인 소음은 불면증, 우울증, 심리적 위축을 유발하며 이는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닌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높은 소음 수준은 심장질환, 면역력 저하, 소화계 문제 등 다양한 신체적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는 이러한 고통을 혼자 감내해야 하며 종종 지원체계 없이 고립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사회는 이 문제를 인식하고 논의해야 할 시간입니다. 가해자의 건강 문제. 소음을 일으키는 가해자들도 자신이 일으키는 소음으로 인해 리스크에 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으로 높은 소음을 발생시키는 사람들은 자신의 청력에 손상을 입을 수 있으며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태에 놓일 경우 정신적 불안정과 신체 건강 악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자신의 쾌적한 삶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괴롭힘으로써 단기적인 만족을 얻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신도 고통받고 있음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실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상황에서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잔인한 말과 조롱을 받으며 극도의 심리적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 가해자들은 때로는 아이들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며 이들이 무심코 가해 역할을 맡는 것은 매우 위험한 문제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